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jQuery 십일 장 jQuery 플러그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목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jQuery 플러그인이란 무엇인지 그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플러그인 중에서도 사용 빈도가 높은 비엑스 슬라이더 플러그인, 플러그인 그 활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요. 비엑스 슬라이더 플러그인을 이용해서 사진첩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플러그인이란 개발자가 유엑스 유아이 기능을 구현하여 만들어 놓은 제이스 파일을 내 문서에 갖다가 내 코드에 맞게 구현할 수 있는 파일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마치 그 가전제품의 전기 코드, 즉 플러그인이죠. 그래서 우리가 가전제품을 사용하려면은 전기 코드를 꽂아야지만, 즉 플러그인을 꽂아야지만 사용할 수 있듯이 어, 다른 개발자가 만들어 놓은 이런 유엑스 유아이 기능들을 그 파일, 제이에스 파일만 갖다가 내 문서에다가 일단 설치를 하고 나서, 즉 플러그인 마치 꽂는다라는 거죠. 꽂고 나서 그 기능을 내 코드에 맞게 구현만 하면은 이미 앞서 개발자가 만들어 놓은 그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플러그인 파일들을 어디서 다운로드를 받느냐? 자, 일단은 브라우저를 띄우시고요. 자, 브라우저를 띄우시고 먼저 우리가 에이치티티피 제이쿼리 닷컴이라는 jQuery 사이트를 가보시면은 자, plugins라는 곳을 보시는 것 같이 자, 상단에 보시면 메뉴바에 plugins라고 되어 있는 곳에서 이렇게 내가 검색을 해서 자, 유아이 관련 플러그인과 다양한 그 뭐 폼에 관련된 플러그인, 애니메이션 관련된 플러그인들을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고요. 자, 또는 아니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더블유 더블유 점 제이쿼리 레인 닷컴 자, 보시는 것 같이 자, jQuery rain 닷 컴이라는 곳 가셔도요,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요. 다양한 플러그인들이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요, 어, 내가 보시면은 자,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다시피요. 자, 미리 어, 데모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플러그인 가지고서는 어떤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지 미리 보기가 있기 때문에 이 데모를 보시고 나서 자, 뭐 간단하게 먼저 예, 한번 볼까요? 자, 데모 기능을 보시면요, 어떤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른쪽에 요렇게 회전하는 기능을 구현하고 싶다라고 그러면은 아까 어, 앞서 봐, 보았던 플러그인을 설치를 하시면은 간단하게 어, 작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어, 하나 더 플러그인 있는 파일을 설명하자면요. 자, 에이치티엠엘 드라이브 점 넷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소는 에이치티엠엘 드라이브 점 넷입니다. 보시는 것 같이 요 에이치티엠엘 드라이브 점 넷이고요. 여길 들어가 보시면은 여기 또 역시 다양한 플러그인들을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이렇게 다양한 플러그인들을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다. 자, 그래서 메뉴바 관련된 플러그인을 받고 싶다. 그러면 Menu and Navigation이라는 곳을 가시면 되고요. 역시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데모 버전들이 들어가 있으므로 데모 버전들을 확인하시고 나서 자, 내가 구현하고자 하는 것을 찾아서 어, 샘플 파일을 다운로드 받고요. 어떻게 설치가 되어 있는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사용해 볼 플러그인은 자, 비엑스 슬라이더라는 플러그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 요 비엑스 슬라이더 닷컴이라고 되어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비엑스 슬라이더 닷컴 이 사이트로 이동을 하셔야 플러그인 파일을 다운로드가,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겠죠. 비엑스죠. 비엑스 슬라이더 닷컴. 자, 보시는 것 같이 다시 정정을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비엑스 슬라이더 닷컴으로 가시면요. 자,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슬라이드 되는 이미지들을 쉽게 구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 또 역시 마찬가지로 데모 파일과 마찬가지로 예제 파일들을 볼 수 있는 examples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길 들어가 보시면은 다양한 자, 예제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자, 어떤 걸 한번 봐볼까요? 음, 자, 첫 번째부터 하나씩 이렇게 보면서, 자, 이렇게 페이저가 있는, 자, 페이저가 있는 요런 기능도 만들 수가 있고요. 다시 뒤로 가서, 그리고 자, 보시는 것 같이, 자, 이전 버튼과 다음 버튼이 있는 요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어, 슬라이드, 슬라이드, 즉 사진첩을 만들 수도 있고요. 자, 가만히 있을 때는요, 재생 버튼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재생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자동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다시 정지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재생, 어, 자동으로 재생되었던 이미지가 정지를 하게 됩니다. 즉 아래는 자세하게 자, 어떻게 설치를 해야 이런 어, 슬라이드를 구현할 수 있는지, 자, 이렇게 method 사용하는 방법이 지금 들어가 있죠. 그래서 자, 내가 적용하고자 하는 자, 목록 태그에다가 자, 여기 클래스가 적혀 있죠. 자, 여기는 항상 클래스가 들어가지 않아도 됩니다. 아이디라든지 또는 클래스를 이용해서, 선택자를 이용해서 이 목록 태그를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 bx slide라는, 자, 이 bx slide라는 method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중괄호와 중괄호 사이에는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속성들 그리고 값들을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 어, 여기에는 다양한 이런 옵션들이 있는데요. 이런 옵션들을 보고 싶으면은요, 자, 상단에 가시면 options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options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ptions가 있는데, 자, 가령 자, 아까 bx slider라고 되어 있는 곳 중괄호 중괄호 사이에다가 자, 이 모드라고 모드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자, 모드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horizontal이라고 쓰면은 수평으로 이동하는 슬라이드를 만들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버티컬이라고 쓰면은 즉 세로로 이동하는 슬라이드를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페이드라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투명해지면서 다음 이미지가 선명하게 나오는 그런 슬라이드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역시 여기 스피드는요, 스피드를 적을 때마다 자, 스피드 값이 증가될 때마다 이동 속도가 느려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슬라이드 마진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슬라이드와 그 슬라이드 간의 간격을 얘기합니다. 즉 마진 값을 얘기하는 거겠죠. 그죠? 그리고 스타트 슬라이드는 몇 번째 슬라이더부터 시작할 건지 뭐 이런 것을 쭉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럼 간단히 예제를 통해서 어, 비엑스 슬라이드 사용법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히 위에는 스타일, 기본 스타일, 자, 모든 요소의 마진과 패딩을, 불필요한 마진과 패딩을 뺐고요. 그리고 리, 어, li 태그에 자, 분리기호를 없앴습니다. 그래서 요건 스타일 선언을 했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스크립트 서, 어, 스크립트를, 어, 스크립트, 외부에 있는 스크립트를 가져온 거죠. 즉, 이거 뭐죠? 그렇죠. jQuery 라이브러리 파일을 불러왔습니다. 우린 여기서 jQuery를 이용하는 거라서 jQuery 라이브러리 파일을 가져오셔야 하고요. 자, 계속 이어서 스크립트 태그 선언문을 사용을 했고요. 스크립트 태그 사용, 어, 선언문을 사용을 했고요. 거기다 cdata 선언문에 어, 아래에 있는 문단 태그를 사용할 것이므로 달러 function을 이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아래쪽에는요. 자, 보시는 것 같이 자, div 요소, 즉 갤러리 랩이라고 div 요소를 전체를 감쌌고요. 자, 이어서 자, 이어서 p 태그. 자, p 태그 요건 가장 큰 이미지를 뜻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p 태그를 이용해서 문단 태그를 이용해서, 즉 단락 태그죠. 자, 그래서 큰 이미지를 불러왔고요. 그리고 계속 이어서 목록 태그들, 요건 썸네일 이미지의 목록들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작은 이미지를 가리킵니다. 자, 그래서 요 갤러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한번 어떻게 출력이 되는지 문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화면으로 확인을 해 보시면요. 이렇게 아래쪽에는 작은 이미지가 나오고요. 자, 위쪽에는 이렇게 큰 이미지 p 태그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 p 태그로 되어 있는 게 큰 이미지. 자, 여기를 가리키는 거죠. 그리고 이 목록 태그 일곱 개, 즉 요 아래쪽을 가리킵니다. 자, 그래서 비엑스 슬라이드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자, 여기 비엑스 슬라이드 닷컴 가셔가지고 상단에 가보시면은 다운로드라는 버튼이 오른쪽 상단으로 나와 있을 것입니다. 자, 여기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죠? 여기서 다운로드 하셔가지고요. 클릭하신 다음에 다운로드를 받으시고요. 자, 이렇게 설치가 됐으면은 자, 설치된 곳에 들어가셔가지고 압축을 해제하신 다음에 자, 압축 풀기를 하신 다음에 압축을 해제하시고요. 자, 이렇게 폴더에 들어가셔가지고 음, 이렇게 폴더에 들어가셔가지고 자, 보시면은 우리가 지금 당장 필요한 거는 자, 보시는 것처럼 bx, 어, jquery 점 bx slider min 점 js. 자, 요거는 자, 어, 플러그인으로 이용을 해서 어, 플러그인을 이용해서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고요. 자, jQuery bx slider 점 제이에스는 요 플러그인을 개발하기 위해서 필요한 파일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는 주석과 줄바꿈이 되어 있고요. 정리가 잘 되어 있, 어, 있고요. 여기 민자라고 들어가 있는 곳은 줄바꿈이 들어가 있지 않고요. 그리고 일단 주석이 달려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걸 개발할 목적이 아니라 이걸 이용해서 어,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사용할 것이므로 저희는 jquery 점 bxslide 점 min 점 제이에스를 이용할 거고요. 자, 그리고요. 요 jquery 점 bx, 어, bxslide 점 씨에스에스 역시 이거는 이미 개발자가 음, 사용자, 즉 이걸, 이걸 이용해서 뭔가 기능을 구현하는 사용자를 위해서 어, 이미 디자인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요 디자인을 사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필요한 거는 요 jQuery 점 bx, 어, bxslide min 점 제이에스만 복사해서 파일이 저장 있는, 되어 있는 곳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복사 컨트롤 C 누르시고요. 자, C 드라이브 안에 jQuery라는 폴더 안에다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제이에스 폴더에다가 요렇게 붙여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이에스 폴더에다 붙여놨고요. 그리고 다시 Edit Plus 가셔가지고요. 저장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아까 저장돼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저장돼 있는 곳에다가 자, 요렇게 어, 갤러리란 갤러리 점 에이치티엠엘로 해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장을 했고요. 자, 그러면은 자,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bx slide 플러그인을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 주의하실 거는 반드시 이 플러그인 파일은 jQuery를 이용하는 것이므로 이 보시는 것과 같이 어, 라이브러리 파일 어, 연동한 것보다 바로 밑에 있어야 돼요. 위에 있으면은 jQuery를 사용할 수가 없죠. 그러므로 자, 스크립트 콜론 자, src 하고서 여기 우리 그 Edit Plus의 젠코딩 기능을 이용해서 컨트롤 E를 누르시면은 요렇게 젠코딩 기능이 나오고요. 제이에스 폴더 안에 자, 제이에스 폴더 안에 아까 파일명이 어, B, 어, jquery 점 bxslide min 점 제이에스였죠. 그래서 붙여넣기를 하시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이렇게 플러그인을 연동을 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bxslide라는 method를 사용할 수 있, 어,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저, 어, 이 아래에 이 목록 태그에다가 자, bxslider를 사용해서 어, 요게 아까처럼 자동으로 흐르도록 슬라이드 되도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간단하게 여기다가 gallery wrap에다가 너비값만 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샵 gallery underbar wrap에다가 width 값. 자, 컨트롤 E를 누르셔가지고요. 젠코딩을 이용하시고요. 자, width, 즉 속성의 첫 글자를 쓰고요. 자, 컨, 어, 젠코딩 기능을 이용하시면 되겠죠. 자, 육백사십 픽셀로 만들어 보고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배경 색상을 간단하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배경 색상은 비지, 자, 백그라운드죠. 자, 백그라운드고요. 컨트롤 E를 누르시고요. 샵 이이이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E를 눌러서, 아, 컨트롤 B를 눌러서 자, 브라우저로 확인을 해보시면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자, 이 안에 어떤 기능들이 들어가 있을 때, 어떤 이제 그 컨텐츠가 있을 때, 여기 absolute 되었을 때 기준점이 지금과 같이 이 gallery wrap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는 포지션 속성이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포지션, 어, 포, 포지션 속성 pos R을 눌러서 컨트롤 E를 누르셔가지고 position relative라는 속성을 넣어줬습니다. 자, 요렇게 됐고요. 자, 여기까지는 저희가 디자인을 한 거죠. 이제부터는 비엑스 slider 기능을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내려가서 즉 요 슬라이더 이미지가 슬라이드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슬라이드 기능을 이용하는 거라, 자, 선택자를 이용해서 갤러, 어, 아이디가 gallery wrap, 어, gallery wrap이라는 태그 하위 요소 중에서 유엘 요소만 선택해라. 자, 그래서 어디가 선택이 됐다? 아래쪽에 요 목록 태그가 선택이 된 거죠. 그래서 목록 태그가 선택이 됐고요. 점 해서 bx slider, 이때 대문자 반드시 대문자 대소문자 가려주시고요. 자, S가 대문자죠. 그래서 bx slider라는 method를 이용하면 되는 거고요. 여기다가 다양한 옵션을 집어넣을 건데요. 자, 첫 번째 어떤 옵션을 집어넣을 거냐? 자동으로 흐르게끔 할 건지 아니면 스피드. 자, 스피드부터 한번 넣어볼까요? 스피드 콜론 하시고요. 자, 일 초, 어, 일 초 만에 넘어, 어, 일 초 만에 갤러리가 바뀌게끔 할 거, 어, 하겠다. 그러면 일 초일 경우에는 일 곱하기 천, 즉 천분의 일 초, millisecond 단위죠. 그리고 나서 이어서 자동으로 넘어가게끔 하고 싶다. 그러면 auto true라고 놔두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최소 몇 개까지 노출되게끔 할 건지 min slides 라고 하시, 하시고요. 이때 대소문자 S자가 대문자라는 거, 그리고 최소 네 개까지는 꼭 보이게끔 할 거다. 슬라이드 개수, 슬라이드 이미지 개수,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최대 가장 많이 몇 개까지 보이게끔 할 건지 slides 역시 네 개라고 하죠. 그리고요, 자, 이어서 자, slide width, 어, 여러분들 지금 그 여기 보시면은 요 비에, 어, 요 지금 보시면 슬라이드 요 이미지의 너비 값을 가리킵니다. 요 이미지 너비 값은 오른쪽 클릭해서 이미지 정보 보기를 하면은, 자, 이미지 정보 보기를 하면은 뭐라고 돼 있죠? 칠십이라고 돼 있죠? 그러므로 여기는 칠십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칠십이라고 할 거고요. 그리고 슬라이드 마진 값이 있습니다. 자, 슬라이드 마진, 자, 슬라이드와 이미지와 이미지 사이의 간격을 가리키는데 십 픽셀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이어서 자, page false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page false라는 거는 자, 이미지 넘어갈 때, 자, 이렇게 이미지 슬라이드 옆으로 이동되겠죠? 자, 이동될 때 요 아래쪽에 요 동그라미, 즉 bullet 기호, 현재 위치를 가리킵니다. 하지만 지금은 필요 없으므로 page false라고 놔뒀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지금까지 이렇게 옵션을 지정을 했고요. 자, 어떻게 적용이 됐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bx slider, 어, 이 R자가 빠졌습니다. 자, bx slider네요. 자, 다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자, 이렇게 자동으로 흐르게끔 되고요. 그리고 preview 버튼을 누르면은 이전 버튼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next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음 슬라이드가 보이게끔 되죠. 자, 그러면은 자, 이때 내가 여기 버튼 이미지를 이미지로 바꾸고 싶다라고 하면은 자, 파이어버그를 키시고요. 자, 파이어버그를 키시고 이 preview를 보시면은 여기에 보시면 bx preview라고 보시는 것처럼 bx preview라고 클래스가 들어가 있죠. 자, 여기 있는 글자를 바깥으로 빼버리고요. 여기다가 배경으로 해서 이미지를 집어넣어주면은 이미지 기능에 자, 어떻게 제어 버튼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간단하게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x 어, 어, 다시 preview. 그래서 위로 올라가서 자, 클래스였죠. 자, 클래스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자, 먼저 디스플레이, 자, 너비하고 높이 값을 적용해야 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를 적용을 했고요. 그리고 inline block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inline inline block 속성으로 만들 거고요. 그래야 너비 값과 높이 값을 줄 수 있겠죠. 그리고 이미지 중에서 자, 이전 버튼은 어디 있죠? 자, 보시는 것처럼 이전 버튼은 음, 여기 preview btn png고요. 자, preview btn png고 너비와 높이 값은 너비는 삼십팔 그리고 높이는 삼십육이 되죠. 자, 그래서 width, width 삼십팔, height 삼십육 픽셀을 지정할 거고요. bg 플러스 한 다음에 역시 컨트롤 E를 누르셔가지고 images 안에 images 안에 붙여넣기, 예, 파일 어, 요 이미지 파일명을 복사하셔가지고 붙여넣기를 하면 되겠죠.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바꿨고요. 자, 다시 한번 브라우저로 확인을 해보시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글자를 바깥으로 빼야 되겠죠. 이때 글자를 바깥으로 빼는 거는 text indent, text indent 마이너스 구천구백구십구 이엠이라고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글자가 이렇게 빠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여기 이전 버튼을 눌렀을 때도 계속 이전 버튼을 눌렀을 때도 이전 슬라이드가 보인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은 자, 이제부터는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음, 요 어, 썸네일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이미지가 바뀌어, 어, 바뀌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링크 걸려 있는 곳, 썸네일 이미지에 링크 걸려 있는 곳에다가 큰 이미지의 경로를 적어 주시고요. 자, 요렇게 경로를 적어 주시고요. 자, 이때 이 썸네일 이미지를 클릭했을 때 자, 이벤트가 등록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이미지를 클릭을 했을 때가 되는 거니까 이벤트를 먼저 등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등록 상단에 가, 자, A 태그, 즉 썸네일 이미지에 자, 썸네일 이미지에 이미지를 클릭할 때마다 자, 이미지를 클릭할 때마다 요게 href 속성의 값이, 즉 이 href 속성의 값이 어딜로? 이 p 태그의 이미지 속성 값으로 요 src 속성 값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자, 내가 클릭한 a 태그의 href 속성 값을 가져와라.
자, 내가 이벤트를 발생한 요소, 즉 이벤트가 발생된 요소 this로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this를 이용해서요. 자, attr 하고서 여기다 속성 명을 쓰면은, 즉 href 속성을 가져와라 하면은 여기 href 속성을 가져오겠죠. 자, 이것을 어디다가 집어넣어야 된다? 그렇죠. 요 src 속성에다가 적용해야 된다. 즉 p 태그 이미지, p 태그의 이미지 속성에다가 적용해야 된다. 자, 그러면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이벤트가 발생했다. 즉 썸네일 이미지에 A 요소를 클릭했을 때, 자, 그래서 달러 갤러리 샵자가 빠졌죠. 아이디가 갤러리 underbar wrap에 wrap에 자, ul 요소에 a 태그를 on method를 이용해서 이벤트 종류는 클릭이라고 그랬죠. 클릭을 작성하시고요. function event handler 무엇이 일어나야 되는지. 자, A 태그를 클릭했을 때는 링크가 걸린다라는 거죠. 자, 링크 차, 어, 링크를 차단시키기 위해서는 return return false를 넣어주시고요. 자, 그러면은 자, 내가 클릭한 요소에, 즉 클릭한 여기죠. 클릭한 요소에 A 태그에 href를 가져오고 싶다. 자, 그럴 때는 달러 this를 이용해서 내가 클릭한 A 요소의 href 속성, 자, attr attribute라는 method를 이용해서 href 속성 값을 가져오고 싶다. 자, 그래서 이 값을 어디다가 저장할 거냐면은 자, 음, A라는 곳에다, A라는 변수에다 저장을 하겠다. 그러면 내가 클릭할 때마다 href 속성의 값은, 내가 클릭한 href의 속성의 값은 A에 저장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자, 갤러리 underbar wrap의 p 태그 안에 이미지 요소에 어떤 속성에다, src 속성에다가 위에서 구한 값을 넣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attr 내가 속성의 값을 바꾸고 싶다. attr 하고서 내가 바꾸고자 하는 속성 src 속성을 바꾸는 거죠. 그래서 값은 요 a 위에서 클릭한 a 태그의 href 속성 값을 넣고 싶다. 자, 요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요 마저 요 마저 요 경로를 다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href 속성에다가. 자, 요건 네 번째죠. 요건 다섯 번째고요. 요거는 마지막 어, 일곱 번째, 일곱 번째고, 그리고 마지막 여덟 번째네요. 자, 여덟 번째 이렇게 해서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할 때마다 이렇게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아, 요 경로가 좀 틀렸네요. 그죠? 여기 끝에가 팔 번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요 숫자가 좀 틀렸네요. 자, 보시는 것처럼 요 숫자를 다시 한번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삼, 사 번, 오 번이 빠졌죠? 오, 육, 칠. 자, 끝에가 칠이죠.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 지금까지 비엑스 슬라이더를 이용해서 자, 갤러리를 만들어 보는 것을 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수고들을 하셨습니다.